좀 죽어줘.
안녕하세요, 점피딩입니다.
아니 좀 죽어달라니까 제발.
알겠어.
Thank you.
안녕하세요, 점피딩입니다. 걔는 삼십일 레벨 제 정열릭인데 제가 미션을 해야 한다 해서 제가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점피딩, 정열릭님.
안녕하세요. 네. 아, 하기 이렇게 이렇게라도 미션을 깨야죠.
빨리 말하세요. 제가 한번
자, 아다다다다다다.
왜 안 때리세요? 와, 죽었어. 제가 좀 내 걸리긴 하죠. 빠라바빠 빠라바라바빠빠.
아,
오세요.
저기 핀디씨, 그 단검은 두 명 쓰는 한 방이라도 사실인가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레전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기총입니다, 이게.
위 경기도 위.
내리지 마세요.
미션 깨야 하는데. 미션 감사해요.
미션.
이대로 한 두 배 보면 네?
저 이제 빡기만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가드린 거죠.
아니 미션 깨야 된다면서요.
튀고 튀고.
아니 게임을 해봐요.
잘 죽어요.
아니 미션 깨.
미션을 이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단검으로 그냥 덤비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거?
금적 단검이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나 깨야 한다고 미션.
미션을, 미션을 깨게 해주셨습니까?
<laughs> 네, 한 번 더 해.
기분이 얼마나 좋으신가요?
조금만 더 모으면 저도 저도 이제 저격수 초를 초대 보냈어요.
덤비라.
덤, 덤비는 거야? 그러면 도크로 와. 아이씨. 야, 덤비는 거지?
어? 저 이제 빡게 하겠습니다.
아니, 야, 그럼 솔직히 너 기본으로 써. 양심껏. 너 레벨이 높으니까 다른 무기 써.
알겠어? 아, 잠깐, 나 내 걸렸어. 오케이.
너 기본 무기만 쓰는 거다.
오케이.
진짜, 제발.
저 기본 무기만 진짜로 쓰겠습니다. 수류탄. 뭐 같이. 뭐 기본.
기본 무기도 다 알지?
네.
기본 총에다가 권총, 주먹,
정열릭. 네? 좋았어요. 컷.
말이 안 되네. 아! 아니씨, 이런 아주 귀여운 새싹을 이렇게 초월로 밟, 밟아도 됩니까?
네, 발발로 됩니다. 저도 귀엽잖아요.
파이터.
응? 튀어, 튀어.
저희 밖에만 하고 있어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미션 깨주세요. <laughs>
갑자기 미션을 깨달라고 하네. 나도 미션이 있는데.
근데
너랑 나랑 같은 미션이야.
근데 너 키 없어? 너 키 있어도 딱히 상관없잖아. 어, 다시 다시.
아, 까비. 제가 봐드린 겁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덤비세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야, 야, 야. 들리세요, 들리세요, 야, 야. 야, 야, 야. 왜 저런 걸까요?
어쩌라는 걸까요? 어쩌라는 걸까요? 어쩌라는 걸까요?
아,
헤드샷입니다. 이지.
아, 아, 왜 그래?
봐드릴까요?
네.
선생님.
이게 막,
참고로 정이 올리니까 저는 친구입니다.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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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죽어주세요. 아이,
컷!
나 던진다. 아이, 던지.
<laughs>
아, 이거 일 번 끝나고 다시 미션.
네, 봐드릴게요. 봐드리기!
아, 내가, 내가 죽여야 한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럼 수류탄만 던지겠습니다.
술탄만 던지기? 어딨어?
흰색 집.
술탄만 던지면 위험할 건데.
어딨게? 어딨어, 어딨어? 아, 봐드린 겁니다. 맞죠?
어, 예, 맞지, 맞지.
자, 이제 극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아니, 미션 아직 많이 남았다고요?
여기 있다고요.
어, 야.
어, 어딨어요?
그렇지. 아, 나 죽을 뻔했다.
봐드린 겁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찐으로 하겠습니다.
아직 미션 안 남았어.
아, 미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킬만 나오면 돼. 일단 일 킬만 다음 판 하면 되거든요.
어디 있게요?
숨었구나.
모르겠는데?
아니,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 아, 나 진짜 너무 짜증났어, 방금.
저도 죽여버렸는데 제가 네, 어디 있어요?
네. 상황 판단이 빠르셨군요.
어디 있어요?
초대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빨리.
자, 이번에 제가 잘하는 건 그처럼이요.
어차피 미션 해, 미션 해야 한대. 아, 그렇지. 어, 미션 해야 해. 근데 그거 알아? 미션, 그 고수들은 거의 다 교체로 함.
어. 응.
미션은 나 고수들이거든. 제가 칠십일 렙이라서.
제가 그거 했어. 아니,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말고.
알피지.
알피지가 잘 나오니? 어, 씨. 봐주는 거 레전드네. 아니, 한 번만 더 죽이면 된다.
늘고 있잖아.
한 번만 더 죽이면 미션 끝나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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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실력 맛이 다 가는데.
자, 자, 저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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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하는 거 괜찮습니까? 방패가 없어요.
폭풍방패. 아, 저글링 한 건 뭐야? 나 저글링 한 번만 더 볼래.
아, 기다려, 그럼. 때리지 마.
키? 시간, 시간 제한 있어, 그것도?
아니?
뭐야, 뭐 자꾸 하는데? 뭐 하세요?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저글링!
오! 오! 오!
야! <laughs>
한 대 더.
빠내는 겁니다.
이제,
알티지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근데 나 이거, 우리 같이 하는 거 있잖아. 한 번 더 하면 미션 다 깨는 거거든.
그래? 아, 왜 때려? 왜 때려?
이, 이, 이거 이제 그, 그거, 그거임. 나 이제 미션 다 깼어, 죽이는 거.
오케이? 나 이제, 나 이제 무자이로 간다.
어?
내가 제일 잘 쓰는 거 간다.
아니, 좀, 왜 그래. 쓰다들고 올 것 같은데,
스마 들고 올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봐.
샷건이 힘이? 이 초록색 거 밟아봐, 초록색 거.
초록색 건, 야이씨.
밟아봐.
죽으라고. 야, 이거 모를 줄 알아? 그리고, 어, 내 눈에는 빨간색이야. 중대기 뭐, 나도 이거 쓰고 있다고, 심지어.
이지!
빨리 게임 끝내야지. 정말 열받네.
아이고, 아, 누워서 해야겠다, 누워서.
아이씨, 저 여유 배짱 뭐야, 저거.
응, 누워서 해야겠다. 아이고, 플레이가 쓰네.
너도, 너도 야비하게 쓰니까 나도 야비하게 쓰자.
아더.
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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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이제,
게임 빨리 끝내야 한다고! 야! 야, 우리, 야, 단검이죠, 우리?
이지합니다.
단검.
어, 오케이.
그래서 어, 칼전, 칼전.
칼지전, 칼지전.
아, 어, 너무.
뭐 하세요?
칼전, 칼전.
칼전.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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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좋아, 좋아. 오케이! 칼전 승. 칼전?
아, 제가 칼질을 너무 못해요.
칼, 칼만 못하는 잖아. 한 판만 더 합시다.
일 대일 붙어요. 일 대일 붙어요. 일 대일 붙어요.
이제 한 판만, 하- 나 하- 이제 한 번 더 하기만 하면 돼.
오!
나 처음
정열리 이제 삼십삼 렙 됐습니다.
어, 교처럼 합시다. 네. 이 제가 하고 싶은 말씀 교처럼 나 차 달릴 것 같긴 한데.
저 이제 빡김 합니다. 저 빡김 합니다, 이제. 빡김 되겠습니다. 이제 가면서 합시다, 가면서.
그럼 나도, 예.
저 가겠습니다. 가면서 할게요. 정열리님.
네?
마세요.
아, 나 보지 마세요.
네, 안 볼게요.
오, 쉣. 아, 에바, 에바. 아니, 에바.
오케이, 가는 거 맞다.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죽여줄게. 어디 갔니? 찐은 어디 갔냐? 어디 갔니? 끝까지 쫓아갈 거야. 어디 있니? 내가 이거를 다 본다. 오케이, 찾았다.
볼 수 있는 게 있어, 위치를.
아니? 내, 내 눈으로 봤지, 내 눈으로. 어디 있을까? 어, 사진 뻥이고 나 못 찾았어. 어? 찾았다.
<laughs>
찾았다, 찾았다.
아니,
<coughs> 역시 내 눈이었어.
겁나 너무하네. 아, 그럼 유리를 왜 이렇게 밟아?
<laughs> 삼십삼 레벨, 지금 사십, 한 사십 몇 차이 나는 레벨을 지금 제가 죽이고 있습니다.
아, 잔인해.
<coughs> 어디 갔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지금 무섭다고 숨어 있는 거예요? 야야, 야야야야. 그럼 나도 숨어 있어야지. 나도 숨어 있어야겠다. 여기 있잖아. 어디 있을 거야? 어? 샵샵샵샵. 누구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안 기모띠, 안 기모띠.
누구 쓰고 있어? 지금? 야야, 야야야야. 리얼 크크. 뭔데요? 아, 진짜. 정열리님. 난 스마꽃이 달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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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까 봤다.
맞다고?
응.
진짜?
응. 야야, 야야야야. 아까 봤는데 내가 어디로 튀었는지 모르겠어.
너무 잔인해.
이겼다! 승리!
그래도 괜찮아. 일단 죽지 않았으니까 괜찮아.
와, 승리다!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이 대 영. 오케이, 나도 숨바꼭질 할게. 너를 숨바꼭질 해봐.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번 게임을 끝나고 우리 숨바꼭질 놀이를 한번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똑바로 합시다.
그럼 제가 숨을까요? 님이 숨으세요?
제가 아까 봤거든요, 님.
그럼 제가 숨을까요?
제가 숨을게요.
네?
님 멈춰보세요. 님 멈춰보세요. 찐으로.
네. 저 죽이게요?
네. 잘 죽으세요. 자, 미션 해야 돼요, 미션.
미션 뭐네요?
미션 이겁니다.
아니, 그건 중요하지 않잖아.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에 숨을게요. 차, 님 나 찾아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야야, 야야야야. 헛!
아! 아! 야!
<laughs> 당신 또 어디 갔어? <laughs>
어, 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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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디 있어? 심장이 쫄깃하면 심장 하 해보세요. 심장이 쫄깃하면
심장이 쫄깃하면. 나 이거 이제 스나이퍼 헤드 맞으면 한 방 가는 피인데?
어 죽여야겠다. 찾으면 자, 저랑 가까이 있으면 해보세요.
나도 안 보여 지금. 입지
자,
까까. 입지 까까.
자 어디 있는지 찾아보세요.
어, 너무 무서워. 저리로 가다 나 무서워. 가는 대로 피할 거야. 어.
이제 당신이 저를 찾아보세요. 승리!
아니, 그 중요한 게 일단 그 노래야 노래.
매치볼!
어, 괜찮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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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이제 님이 찾아보세요. 제가 힌트를 주고 다닐게요, 계속. 힌트 여기입니다.
어디가 어디? 아, 저 저쪽이구나. 근데 제, 제 그거 튈 것 같은데? 아, 너 나 죽이면 안 되지.
죽으세요.
어, 아! 이거 잘.
자, 제가 이제 또 숨겼습니다.
아니, 그건 해봐지.
아, 님도 많이 숨으셨잖아요.
오케이. 아, 진짜 좀 조용하긴 한데.
힌트는 여기입니다.
저쪽으로 가는데?
뭐지? 아, 근데, 근데, 막, 아, 아파, 아파, 아파. 이마가 보는 거야, 얘가? 어디야? 얘 어디야? 얘 진짜 모르겠네,
보지 마세요.
아, 어떻게 알려. 밑에죠?
이번에
홍보에서
힌트는 여기입니다.
태어나지도 모르겠어. 있는 거 같아. 저쪽? 아니, 저쪽 방금도 봤는데 왜 없었는데?
예, 오케이.
그, 뽕이는 나 어딘지 모르겠네.
힌트는 저기 줬어요, 저는. 초보 끝내, 씨.
히히.
야야, 야야야야.
민나 보임, 지금?
네, 님 보임.
어?
님 보임.
보이는데 어딘데? 보이는데 왜? 가까이 간 건데 나는 왜 안 보이지? 이거 오빠가 확실히 뭐야?
뛰어!
아, 뛰지 마상.
뛰어!
아, 못 잡았다. 에라이.
이겼다! 이겼다!
에라이.
이겼다.
네, 잡았어요.
이지. 저 이제 끝나겠습니다. 빠이빠이. 당신도 빠이빠이 하세요.
바이바이. 후.
마바마.